안녕하세요. 청담리투클리닉 김재림입니다. 오늘은 우리 PD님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인별그램에서 보이는 군살 없는 인플루언서들, 실제로도 군살이 없나요?
사실 이제 사바사일 것 같은데요. 군살이 일단 없다라고 할 때 우리가 이제 그 군살을 뭐라고 이제 정의하냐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겠는데요. 사실 사람인 이상 당연히 뭐 바디 프로필 찍고 뭐 definition을 굉장히 살려서 체지방률을 뭐 한 자릿수대로 낮춰서 그렇게 지방을 극도로 줄이지 않는 한 누구나 다 당연히 살은 있고, 예를 들어 팔이라고 치면 이 팔뚝 아래쪽에 이게 좀 흐느적거리면서 좀 덜렁거리는 것 같은 그런 원치 않는 라인을 해치는 살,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복부 옆구리 쪽에 러브 핸들 부위에 좀 불뚝하게 튀어나온 살, 뭐 허벅지 내측에 마찬가지로 그러한 살들을 이제 우리가 이제 군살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체질이라던가 뭐 운동이라던가 또는 여러 가지 시술의 보완이라던가 식이 습관의 어떤 조절이라던가 등등을 통해서 뭐 일반적으로 보다는 조금 더 적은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
군살 없는 인플루언서들 어떤 비법이 있는 건지 궁금해요.
사실 뭐 정답은 타고나기에 따라 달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전문적으로 촬영을 하시거나 뭐 SNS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시거나 방송 활동을 하시는 뭐 그런 경우에는 본인들이 이제 그 활동을 하고 있는 동안에는 정말로 되게 빡세게 관리를 합니다. 뭐 운동이야 뭐 당연한 거고, 뭐 식습관이나 뭐 먹는 양의 조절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들 하시는 거고, 누구나 다 바디 라인의 부위별로 잘 안 빠지는 부분도 있고 각자만의 어떤 단점도 있고, 또 운동과 식습관만으로도 아쉬운 부분들이 당연히 있기 때문에 그게 뭐 사람마다 상체 팔일 수도 있고 뭐 하체 허벅지 내측이라던가 복부 등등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조금 더 예쁘고 부드러운 바디 라인을 위해서 당연히 그런 국소 부위들, 자기들이 신경 쓰이는 부위들은 더 열심히 좀 시술이나 좀 여러 가지 병원에 또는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는 경우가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
사진에 잘 나오는 몸매의 특징이 있을까요?
뭐 사진이 잘 나오는 몸의 특징이라고 하면 사실 누가 봐도 우리가 뭐 일반적으로 볼 때 좀 더 건강한 몸에 가깝다 뭐 이런 기준들은 누구나 우리가 사진을 보면 느끼는 부분들이 있을 텐데요. 예를 들어 가장 인체가 건강할 때는 뭐 예를 들어 20살이다, 18세에서 22세 사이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때에 우리가 정상 체중 범위에 있을 때의 어떤 바디 라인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물론 그것도 역시 뭐 체격이나 뭐 체질에 따라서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뭐 팔, 다리, 복부 등등이 특정 부위에 너무 불룩하게 살이 있다거나 하는 것들이 없을 때에 체격적으로 팔다리가 길다, 뭐 뼈가 굵다, 가늘다, 뭐 어깨가 넓다, 좁다 이런 것들은 차치하고라도 각자가 가진 어떤 뼈대 위에서 살의 양이 어느 정도 범위 내에 들어와 있을 때 고르게 분포되어 있는 것이 제일 중요할 것 같고, 그 뒤에는 너무 많지 않은 지방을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 우리가 인식을 하기 때문에 적절한 체중 관리와 체지방 양의 조절, 그리고 앞서 말한 것처럼 바디 라인의 고른 라인, 그래서 어딘가에 살이 많이 뭉쳐 있다거나 어디가 불룩 좀 튀어나와 있다거나, 마찬가지로 살의 양이 너무 많지 않더라도 살에 너무 힘이 없어서 그게 더 불룩하게 보이는 경우도 함께 포함을 하는 경우인데요.
결국은 쉽게 생각해서 고른 지방의 라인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인플루언서들의 몸매 관리 시술 주기가 궁금해요.
지방분해나 이제 다이어트나 또는 바디라인 같은 경우는 사실은 꾸준히 하는 게 당연히 더 좋고 오래 하는 게 당연히 더 좋은데, 그 시술의 특성상 큰 무리가 없는 시술이라고 한다면, 근데 보통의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신경 쓰이는 부위가 있다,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뭐 오셨다, 그 상담을 통해 시술을 하기로 했다라고 하면 대부분의 이제 바디 시술 같은 경우는 뭐 일주일이 주기거나 뭐 주 2회도 있지만 보통은 뭐 내원에 좀 편의성을 위해서 일주 한 번 정도를 권고드리고 실제로 그렇게 제일 많이 내원하시는 것 같고, 조금 더 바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2주에 한 번이라도 좀 오셔가지고 체크할 것들을 체크하고 시술을 통해서 뭔가 지방의 양을 줄일 것들을 줄여드리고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피디님이 궁금해하는 질문들을 통해서 작은 코너를 마련해 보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